어, 이렇게 오늘 다시 한번 저도 깜짝 놀랐지만 정말 훌륭한, 좋은, 멋있는, 예쁜 배우분들과 저 열심히 정말 추운 날씨에도 성실하게 해주시는 스태프분들과 함께 굉장히 오랫동안 공을 들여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작품이니만큼 새해 첫 작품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, 어, 저도 정말 다시 한번 음, 지난 작품에 이어서 아, 시청자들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한가, 그리고 기자분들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소중한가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끼고 있고요. 그런 만큼 어, 좀 더 성실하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. 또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박재환 감독님이었습니다.
어, 동네의 영웅이라는 드라마는 굉장히 남자들 이야기도 굉장히 팽팽하게 전개가 되고요. 그리고 로맨스도 굉장히 달콤한 로맨스가 있기 때문에 어, 보시면서 참 즐거우셨으면 좋겠고요. 어, 네, 열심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박태영 씨 고맙습니다.
네, 어, 요즘에 현장 나가는 게 너무 즐겁고 행복하거든요. 어, 이 에너지가 시청자분들께도 고스란히 전해졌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추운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 좋은 기사 <laughs> 조금만 더 열심히 써주신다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아까 대충 얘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 드라마에서 임태호라는 형사 역할을 맡는데 이 사람이 조금 엉뚱해요. 그래서 엉뚱한 표현으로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아, 예. 어, 역시 대미를 장식해 주시네요. 예.
네, 동네 영웅, <clears throat> 동네.